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재밌수업 시간에 김정석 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업 잘 듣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 단원 시장경제와 금융인데요. 네, 저번 시간에 국제무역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상당히 여러분들 어려워하셨을 하셨을 것 같은데 주요 개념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절대 우위 그리고 비교 우위 관련해서 어, 국제무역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들을 한번 잘 비교해 보시고요. 특히 비교 우위로는 데이비드 리카도라는 학자가 예, 얘기했다라는 것, 예, 기회비용을 가지고 국제무역을 비교하는 수업을 전 시간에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오늘은 국제거래 확대로 인한 영향인데요. 자, 국제거래가 이제 세계화 돼가면서 어, 국경을 넘나들면서 상품, 서비스 이런 것들이 예, 수출, 수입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학습 목표는 국제거래 확대로 나타나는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 측면을 설명할 건데요. 뭐 국제거래가 확대되면 좋은 점도 있겠, 있겠고 어두운 그런 부정적인 측면도 있겠죠. 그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국제무역의 확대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사례를 통해 탐구할 수 있다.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제거래 확대, 국제거래로 얻을 수 있는 이익과 문제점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이제 보자면 국제거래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소비자들의 경우는 소비자의 상품 선택의 폭이 상당히 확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트를 가보시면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 상품들을 자세히 보셨나요, 여러분들? 그 보시면 정말 다양한 어떤 국적의 상품들이 정말 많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 과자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상품 선택의 폭이 확대되면서 정말 다양하고 어 이제 어떻게 보면 값싸고 다양한 상품들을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이제 소비자들의 선호나 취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해외여행, 해외 취업 등 생활 범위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뭐 예전 같은 경우 이제 뭐 칠십, 팔십 년대는 해외여행이나 해외 취업 등이 어 생활 어 범위 내에 뭐 그렇게 확대되어 있지는 않았고요. 굉장히 이제 어 국내 여행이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사람, 옛날 분들 같은 경우는 신혼여행을 이제 주로 국내 여행을 많이 갔고요. 근데 요즘에는 뭐 에스엔에스나 이제 유튜브를 보면 해외여행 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코로나로 잠시 주춤했지만 해외여행이나 해외 취-, 해외 취업 등의 생활 범위가 이제 글로벌화 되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기업의 경우는 규모의 경제 실현이 있다라는 겁니다. 생산비가 절감된다는데 이제 전 시간에 얘기를 해드렸어요.
기업의 생산량이 증가하면 할수록 평균 비용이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의 규모의 경제의 좋은 점은 대량 생산에 따른 이익이라는 거죠. 자, 왜 대량 생산에 따른 이익이 이제 국제거래로 이제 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있냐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어, 수출을 하게 되면 자, 국내 생산분뿐만 아니라 국외 생산분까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상당히 많은 생산을, 대량 생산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해외 시장의 개척에 따른 매출 및 이윤의 증가. 당연하죠. 국내에 한정되어 있었던 시장이 해외로 넓게 퍼져나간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 끊임없는 기술 개발에 따른 생산성 향상입니다. 왜냐하면 기업들도 이제 문호, 이제 국제무역을 통해서 문호를 개방하고 상품 시장을 개방하면서 경쟁에 직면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쟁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끊임없는 기술 개발, 생산성 향상 등을 추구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상품인 반도체. 네, 지금 우리나라가 가장 주력 상품으로 지금 해외 시장에 내놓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기업들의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경쟁력이 더욱 강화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반도체 생산 기업들이 해외 기업과의 치열하게 경쟁하여 얻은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쟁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경쟁을 통해서 이 산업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어, 살아나갈 수 있다라는, 살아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어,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한류의 가능성인데, 지금 한류 수출액입니다. 소비재 및 관광 관련해서 잠시 주춤했지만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문화 콘텐츠, 네, 주로 대표적인 게 케이팝, 그 다음에 한국 영화 등이 문화 콘텐츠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생각해 보시면 케이팝, 한국 영화, 어, 근 십 년 동안 엄청나게 성장을 했죠. 그래서 작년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어, 사관왕을 할 정도로 굉장히 우리나라의 문화 컨텐츠의 수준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의 비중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두드러진 것은 이 컨텐츠 산업의 급속한 성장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의 문화 오락지수는 천구백팔십 년 관련 통계 작성 이후 매년 사억 달러 내외의 적자를 보여왔습니다. 즉, 이제 우리나라의 문화 컨텐츠의 수입량, 수입량보다, 어, 수출량보다 수입량이 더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천십 년에, 십이 년에 처음으로 영 점 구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답니다. 어, 이천십이 년 이후에 우리나라 케이팝이 대박을 치죠. 어, 강남스타일. 네. 그 다음에 세계적인 가수 비티에스. 여러분들 잘 실감하실지 모르겠지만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에 대한 어떤 인터뷰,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이제 영국 십 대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어, 여러분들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 보셨을 겁니다. 퀸에 관련된 영화였는데, 어, 비틀즈 이후로 가장 존경할 만한 가수는 누군가 라는 질문에, 어, 저는 뭐 퀸이 나올 줄 알았어요. 영국 십 대들이 퀸이라고 대답할 줄 알았는데 비티에스라고 대답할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나라 케이팝의 위상과 한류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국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국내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경제 성장에 따른 일자리 창출이 상당히 커지고요. 왜냐하면 이제 시장의 규모가 아, 확대되죠. 확대되면서 국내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자, 두 번째, 국가 간 노력, 노동력과 기술의 이전에 따른 개발도상국의 경제 발전 기회를 획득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개발도상국 역시 어, 경제 발전의 기회를 획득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어, 우리나라가 이제 개발도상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선진국으로 진입해 나가려고 하는 어떤 개발도상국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어, 한국을 현재 이제 선진국이라고 얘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선생님의 마음에는 한국은 이미 선진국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어, 노동력과 기술의 발전이 어, 많은 어떤 개도국들의 평균 수준을 뛰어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어, 정치적, 세 번째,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의 국제협력 기회가 상당히 확대되고 있다. 자, 두 번째, 국제거래의 확대로 인한 문제점인데요. 자, 첫 번째는 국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기업과 산업은 위축되기 마련이죠. 어, 산업의 다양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의 일자리도 감소, 감소할 수 있다는 거죠. 어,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산업 중에서 농업이 상당히 이제 국제거래 확대로 인해서 타격을 많이 받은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무역 의존도의 심화에 따른 국내 경제의 불안정. 자, 일단은 어, 무역 의존도가 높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 중에서 수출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 이게 무역 의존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 무역 의존도가 심화되면 이제 국내 경제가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세계 경제가 불안정해지면 국내 경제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어, 두 가지 사건을 말씀드릴 건데, 예전에 이제 수업에서 얘기를 했는데, 음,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이제 세계 금융위기, 리먼 브라더스 사태, 예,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유에서 브렉시트 기억나시나요? 영국이 이유를 탈퇴하면서 어, 그 여파가 우리나라 그 주식시장이나 경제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유럽의 어떤 유럽 국가들이 어떤 위기를 겪었었는데 어, 피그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등이 경제 위기를 겪었는데 그 위기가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어, 우리나라에게까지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역 의존도가 심화된다라는 것은 어, 외국의 경제 여건이나 상황이 좋지 아니하면 우리나라 경제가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수출 중심의 국가였는데 수출의 활로가 끊어지게 되면 국내 경제가 큰 타격을 받게 되겠죠. 세 번째, 국민 경제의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다. 자, 국가 간 갈등과 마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국내 산업을 어, 보호하거나 지원하는 정책을 함부로 펼칠 수가 없어요. 특히 이제 어, 에프티에이 출범 이후에는 대부분의 이제 관세들 이런 것들을 철폐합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들이는 이유는 뭐냐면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국내 가격보다 싼 물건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국내 기업들이 버티지 못합니다. 그 가격에 비슷한 품질의 물건들이 들어오게 되면, 상품들이 들어오게 되면. 근데 이제 에프티에이 이후로 관세가 철폐되니까 어, 국내 산업을 보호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기반이 될 수 있는 이런 산업들은 국가에서 이제 보호를 해야 되는데 외국의 압력이나 어떤 외교적인 마찰 이런 것들 때문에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세계 무역 규모 추이인데요. 점점 세계 무역 규모가 상당히 큰 단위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천구백칠십 년 오천팔백억 달러에 불과했던 전 세계 무역 규모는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등장과 국가 간 자유무역협정 체결 등으로 국제거래가 확대되면서 이천십사 년에는 약 삼십팔조 달러에 육박하고 있다. 뭐 이제 달러니까 공 세 개 더 붙이면 뭐 거의 경 단위, 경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삼경까지 이릅니다. 뭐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 정말 엄청나게 많이 무역의 어떤 규모의 확장이 있었겠죠. 자, 그리고요. 자유무역의 이점과 문제점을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일단은 자유무역 아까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자유무역 협정에 참가한 가맹국들, 어, 관세 및 무역 제한 조치를 철폐하죠. 그래서 양국 간의 비교 우위에 있는 제품의 수출이 활성화되면서 무역량이 증가하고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개발도상국의 경우는 선진국의 직접 투자를 통해서 산업을 육성하고 고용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선진국도 역시 뭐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국 중심의 경제망을 구축하여 세계 시장에서 주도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장 확보할 수 있고요. 아, 자국 중심의 어떤 경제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 세계화되면서 다국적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세계 시장의 주도권을 행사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뭐 우리나라 기업, 삼성, 애플 이런 국가들이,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시-, 세계 시장의 주도권 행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자유무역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대상국에 비해서 어, 경쟁력이 낮은 산업은 막대한 손실을 보게 돼요. 또한 무역으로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비교 우위 산업, 경쟁력이 떨어지는 산업 간의 심각한 갈등 유발하게 되면서 국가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농업이 상당히 많이 침체가 되었는데, 그러면 해결책도 필요하겠죠. 농업사, 농업, 농업이라는 이 산업이 침체되었기 때문에 어, 이런 자유무역으로 인해서 이 국가의 결정이기 때문에, 어떤 정부의 결정이기 때문에 어, 자유무역으로 인해서 잃게 되는 어떤 손실, 이런 것들을 국가에서 지원을 해줘야 된다라는 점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교과서 백오십일 쪽입니다. 우리나라의 국제거래의 확대가 국가 경제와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보자. 자, 우리나라 무역의존도 추이입니다. 어, 거의 보시면 이천십 년도에는 팔십이 퍼센트까지, 칠십칠 점 구 퍼센트까지 굉장히 높은 수치죠. 절반이 넘어갑니다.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 중 주요국이 차지하는 비중인데요. 어, 미국, 일본, 유럽연합. 자, 이 국가들이 차지하는 수출액 비중이 구십구 년도에는 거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주목할 점은 이쪽 부분은 떨어지고 있는데 중국과 관련된 네, 무역량은 증가하다가 조금 감소한 추세죠. 자, 자료 일과 같은 현상이 우리 경제에 끼치는 영향을 말해보자. 자, 답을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역 의존도가 높아지면 세계 경제의 불안 요인이 발생하게 되면 국내 경제가 불안해질 수 있죠. 왜냐하면 수출 환경이 나빠지기 때문에. 쉽게 생각해 보시면 뭐 우리 S사의 핸드폰, 스마트폰이죠. 세계인들이 많이 구매를 하는데 어, 많이 구매를 하는 나라의 경제가 침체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뭐 울상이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핸드폰을 구매하려고 할까요? 네, 쓰고 있던 폰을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어, 외국의 어떤 경제가, 경제 상태가 국내 경제에 많은 영향을 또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자료 이를 근거로 할 때 중국 경제가 침체되면 우리 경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말해보자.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우리 수출에 악, 악영향을 끼치게 되죠. 우리 경제 불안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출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되지만 일단은 일단 우리나라로 관광을 적게 오겠죠. 외국 경제가 침체하게 되면 이제 우리에게 많은 어떤 우리 국내 어떤 관광 산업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악영향. 자, 자료 일, 이를 토대로 해서요. 문제에 대한 예방책, 해결 방안 모든 별로 토의하여 발표해보자. 여러분들 토의할 수는 없지만 뭐 한다고 상상하시면서 예시답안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대외 무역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 내수 시장의 활성화에 힘을 씁니다. 어, 그리고요, 수출 상품의 경쟁력을 강화한다. 매력적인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수출 시장을 다변화한다. 어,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가 수출, 수출만 얘기를 하는데, 어, 수입 시장도 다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반도체 산업과 관련된 불화수소 수입의 많은 부분을 일본에 의존하고 있, 있었는데, 어, 아베 총리 집권 이후로 상당히 많은 어떤 외교적인 마찰과 대립이 있고 나서부터, 어, 불화수소의 수입 시장을 다변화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어, 일본 이외의 다른 국가로부터 지금 불화수소를 수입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국의, 자국에서 불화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어, 기반이 이, 올해까지 이제 마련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게 필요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외교적으로, 어, 조금 이제, 어, 뭐 일본과 교역을 끊으면 많이 불리할 것이다 라고 예측들을 많이 했었는데, 실은 내수 시장도 강해졌고요. 우리나라 기업의 경쟁력이나 상품성도 상당히 올라갔다라는 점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 경제라는 여러분들 어떤, 어, 거시적인 흐름과 돌아가는 세계적인 어떤 국제 거래를 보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를 잘 생각해 보신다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좀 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국제거래로 소비자, 기업, 국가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보기에서 골라 기호를 쓰시오. 자, 기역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소비자로 가야 되겠죠. 자, 규모의 경제 실현을 통한 생산비 절감, 기업으로 가야 되겠고요. 디귿, 국가로 가야 됩니다. 이 번. 다음 설명이 옳으면 영표, 틀리면 엑스표하시오. 국가 간 무역이 확대되면 국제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기업은 위축되거나 쇠퇴할 수 있다. 동그라미고요. 이 번 국제거래가 확대되고 무역 의존도가 높아짐에 따라 세계 경제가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줄어들고 있습니까? 아니죠. 확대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집권을 하면서 어, 상당히 이제 문호 개방을 빨리 해요. 국가 간의 거래를, 무역을 빨리 어, 열게 되고, 금융시장까지, 자본시장까지 이동을 원활하게끔 이제 시장을 열고 나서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죠. 아이엠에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아이엠에프를 맞이하면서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기업들이 와르르 도산을 하게 됐어요. 그 전까지 이제 기업에 취업하신 분들을 보면 어, 지금처럼 고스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 요구하는 대기업도 없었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어, 국가 간 어떤 국가 간의 무역을 개방하고 문호를 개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어, 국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많은 스펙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에게. 그래서 요즘 뭐 취업하려면 뭐 굉장히 좋은 스펙을 갖추고 있어야 되죠. 뭐 유학도 갔다 오면 상당히 좋고요. 그다음에 영어 점수, 뭐 토익, 토플 점수 뭐 이런 것들을 상당히 요구를 하는데, 어, 뭐 취업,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떤 그런 스펙들을 쌓아야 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어, 그리고 이제 힘든 과정이 있겠죠. 근데 이제 개인에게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어, 이런 것들, 개인의 노력들이 이제 국제 경쟁력을 갖춘 한국으로 성장시켰다라는 점을 좀 기억해 두시고요. 어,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이제 졸업하시고 이제 취업 전선에 이제 뛰어들 겁니다. 예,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국제 경쟁력을 갖춘 이 사회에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여러분들의 인적 자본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온라인 클래스 마지막인데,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 스스로의 경쟁력을 키우시게 되면 이게 곧 국가의 경쟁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 나 자신을 위한 공부가 우리 사회 그리고 전체 국가에도 상당히 많은, 어, 이익을 줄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수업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은 자산관리와 금융생활입니다. 감사합니다.